못난이 고구마 주문드렸는데요. 어머, 너무 예쁘네요. <laughs> 못난이인 거를 아직은 뭐 찾아볼 수 없겠는데 약간의 습기가 있어서 네, 요거 잘 말려서 네, 또 매일 밤마다 구워 먹어야겠습니다. 이렇게 뭐 가늘고 크게 들쑥날쑥하고 그런 거는 있는데 맛있으니까 뭐 십 킬로그램, 사실 고구마 제가 원래 그렇게 좋아하지 않았었던 터라 십 킬로그램씩은 주문 안 해서 먹거든요. 매일 오 킬로그램씩 주문해 먹는데 이번에는 못난이로, 제가 또 못난이, 저희 집으로 못난이는 처음 시키는 것 같은데 네, 못난이도 상태가 너무 좋은 걸 알기에 이렇게 주문드렸습니다. 맛있게 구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사장님 너무 좋은 거 보내주셔서 감사해요. 잘 먹을게요.